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진안의 산골 마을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자그마한 동네입니다. 에, 비가 쉬지 않고 오고 있습니다. 역대급의 사십칠 일째 내리는 역대급의 장마와 그리고 삼 일 동안 우리 진안군 지역에 집중적으로 쏟아진 예, 폭우로 인해서 산사태가 도처에서 발생하고, 그리고 저수지에 예, 누수가 생기고, 그리고 농경지가 애써 키운 홍삼과 그리고 고추와 에, 고구마 등 여러 가지 밭작물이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마을도 에, 삼 일 동안 양동이로 쏟아붓는 폭우로 인해서 계곡물이 범람해서 지금 유입량에 비해서, 어, 배수량을 소화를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을 농로가 승용차나 트랙터, 경운기가 다녀야 되는 이 농로가 워터파크처럼 물놀이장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양의 속도로, 유속으로 물이 쏜살같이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물의 양이 엄청납니다. 계곡에서 쏟아진 물들이 배수구를 미처 빠져나가지 못하고 제가 살고 있는 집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에, 시골집 대문 앞으로 해서 지금 하천이 계곡물이 범람해서 빠져나가고 있는 참담한 실정입니다.
에, 기상이변은 사람의 힘으로는 감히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만, 앞으로는 이 환경오염이나 어, 또 여러 가지 산업 발전으로 인해서 기상이변이나 기후 악화가 심화될 것 같습니다. 에, 우리 지자체나 정부도 충분히 이러한 기상 악화나 기상 이 참화를 미리미리 예방하고 또 준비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전라북도 진안에서 김태현이가 여러분에게 보고드렸습니다. 여러분 안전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